여러분도 인생의 여러 시점에서 고민이나 갈등, 위기들을 겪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위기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나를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건 바로 여러분 자신이에요. 저는 5년 전만 해도 이번 생은 망한 것 같다고 자책하며 우울한 시기를 보내고 있었어요. 불안한 미래와 경제적인 문제, 당시 좋지 않았던 건강 등으로 압박감과 우울감을 느꼈고, 나의 삶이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는 생각에 무기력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던 제가 3년 전부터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담드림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3년 동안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불과 5년 전까지만 해도 지금의 성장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는데요. 무엇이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만들었고 또 성장하게 만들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한 20대 중반부터 30대까지 직장 생활을 하면서 평범하게 살고 있었어요. 저는 제 전공이 제 적성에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20대 중반 이후로는 음악을 하고 싶은 꿈이 있었고, 30대 중반까지만 해도 집, 직장, 음악의 범주 안에서 생활하고 있었어요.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없었고 관심을 가져야 할 이유도 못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30대 중반 이후에 삶에 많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외부적으로는 코로나가 유행했고 본가의 경제적인 어려움, 나빠진 건강으로 더 이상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위기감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그제서야 저는 그동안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저와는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분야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첫 시작은 경제 유튜브였는데요. 그동안 많은 유튜브 채널을 시청했지만 저는 딱히 경제 분야에 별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 경제 유튜브를 보고 거기서 추천하는 많은 책들을 읽다 보니 내가 지금까지 우물 안 개구리로 살았구나. 내가 모르고 있는 게 너무 많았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경제 분야에 대해 빠르게 공부했고 점점 더 분야를 넓혀가면서 지식도 쌓고 시야도 넓혀갔습니다. 아는 것이 쌓여가니 세상을 보는 눈도 제 자신과 상황을 보는 눈도 많이 달라지고 삶의 활력과 자신감도 많이 올라갔어요. 채 1년이 되지 않아서 저는 소액이지만 투자도 시작했고 의류 쇼핑몰 창업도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채널도 개설했어요. 물론 처음이기도 했고 도와주고 피드백해주는 멘토가 없어서 비록 성공은 하지 못했지만 모두 1년 전에는 제가 상상도 하지 못했던 것들이었어요.
이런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제 삶에는 큰 변화였고 성공 여부를 떠나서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후로도 계속해서 공부와 경험을 쌓아나갔는데요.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건 창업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뭔가 세상에 보탬이 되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제가 그동안 겪은 많은 고민들, 경험과 지식들을 기반으로 해서 진로, 직업, 커리어에 대한 상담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인생의 여러 시점에서 고민이나 갈등, 위기들을 겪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위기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나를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건 바로 여러분 자신이에요. 현재 내가 멈춰 있는 것 같고 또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지금 내가 갇혀있는 상황과 생각을 빠져나와서 새로운 분야, 새로운 기회, 새로운 도전에도 눈을 돌려보세요. 세상을 보는 눈과 프레임이 바뀌면 내 생각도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상황도 바뀌게 됩니다. 답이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아무쪼록 여러분이 인생에서 마주하는 여러 위기들을 기회로 바꾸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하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진로 직업 커리어에 대한 영상을 저의 지식과 경험을 기반해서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진로 직업 커리어에 대한 저만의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